안녕하십니까, 마그마 코치 김진호입니다. 자, 우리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각 종목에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라 안 돼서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느낄 수 있는 더 쉬운 자세, 또 그게 초점이 맞춰진 동작들로 인해서 머릿속으로 좀 더 그 감각을 인지하고 반복 연습을 통해서 몸에 배기게 된다면 전체적인 동작에서 자기가 안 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오늘 설명해 줄 하나는 고관절을 펴는 겁니다. 육상 동작에서 고관절을 굽혔다가 힙을 이용해서 고관절을 펴야 되는데, 대부분의 수험생 여러분들은 고관절의 움직임보다는 허리 움직임에서 더 많은 움직임을 만들어냅니다. 허리를 구부렸다가 힙으로 엉덩이를 펴는 게 아니라 허리를 제끼면서 허리의 통증도 일어나는 많은 원인 중에 하나고, 힙을 사용하지 못함으로써 기록을 늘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는 항상 바닥을 미는 힘을 이용해서 힘을 발생을 시키는데 바닥을 민다는 감각을 모르기 때문에 육상 동작에서 조금 비효율적인 달리기 자세가 많이 나오는 거를 볼 수 있고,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힙 브릿지라는 동작을 알려드릴게요. 자, 힙 브릿지 되게 많이 하는 동작이지만 내가 머릿속으로 어떤 생각을 가지면서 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는 천차만별로 다르게 되니까 지금 앞에 설명했던 것처럼 바닥을 누르면서 고관절을 펴는 느낌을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그거를 달리기처럼 느끼면서 하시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자, 팔은 밑으로 꾹 내리고 배 힘준 상태에서 턱을 당긴 상태에서 다리는 골반 넓이 정도로 세팅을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마지막에는 엄지발가락을 바닥을 밀어야 되죠. 지금 처음에 바닥을 누를 때는 뒤꿈치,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의 세 지점을 다 바닥을 누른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바닥을 누르는 힘으로 엉덩이를 up 해볼게요. 자, 그러면 누르는 힘에 의해서 힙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다시 내리시고, 자, 이제는 바닥을 누르는 걸 신경 쓰지 말고 안 누른 상태에서 그냥 엉덩이만 들어볼게요. 다시 다운. 자, 이번에는 바닥을 강하게 눌리면서 엉덩이를 올려볼게요. 자, 그러면 확실히 힙의 힘이 안 눌렸을 때보다는 좀 더 잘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다시 다운. 자, 이 느낌을 느꼈으면 이제는 한 가지를 더 추가하겠습니다. 바닥을 누른 상태에서 힙을 up한 상태에서 뒤꿈치를 들어서 마지막 엄지발가락으로까지 밀어줄게요. 우리가 마지막에 힘은 발가락의 힘까지 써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에 엄지발가락을 이용해서 미는 것까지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대부분 달리기 할 때 어떻게 돼요? 엄지발가락으로 끝까지 미는 게 아니라 다리가 벌어지면서 새끼발가락으로 미는 현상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뭐 안쪽 허벅지가 약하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도 있으나 이거를 통해서 그런 감각을 조금씩 키워가겠습니다. 다시 첫 번째, 바닥을 누르는 감각을 먼저 익힌다. 그리고 그 누르는 힘으로 고관절이 다 펴져서 엉덩이의 힘이 꾹 들어간 걸 느낀다. 그리고 펴졌으면 마지막에 엄지발가락을 누르면서 마지막으로 밀고 나가는 감각까지 키운다. 다시 바닥에 놓고. 자, 그래서 가장 간단한 힙 브릿지 동작을 통해서 바닥을 누르는 거, 고관절을 펴는 거, 그리고 마지막 엄지발가락을 쓰는 것까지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동작이 잘 되면 다음에는 조금 더 수준이 높은 동작, 수준이 높은 동작을 저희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그 감각으로 나중에는 일어서서 달리기에 그 느낌을 적응해 보시면 훨씬 더 편안하게 잘 뛰어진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